아, 이런 차를 계속 찍어야 되나 이제 고민이 됩니다. 너무 저렴하게 옵션 좋은 차량들을 소개를 많이 하다 보니까 다음에 또 이거랑 어쨌든 최소한 비슷한 차량을 소개해드려야 구독자분들이 또 만족을 하실 텐데, 아, 다음에 또 이런 차량이 없으면은 뭘 찍어야 되지 이런 또 고민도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오늘은 SM6 차량이고요. 엘이 등급입니다. 가장 높은 알이 등급은 아니지만 내부의 옵션을 하나씩 좀 말씀을 드려보면 S링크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밖에 조그 셔틀, ambient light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사운드는 보스 사운드까지 들어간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십육 년형의 차량인데 현재 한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가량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어, 연식 대비 키로수는 적정 주행거리를 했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 밖에 용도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어요. 엘이 등급이지만 알이 등급과 비슷하게 들어간 차량이고요. 육백육십만 원에 전달해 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뭔차살카의 김도현 매니저입니다. 네, 얼마 전에 저희가 SM6 이런 육백만 원대 차량 한번 또 판매를 한 적이 있어요. 그 차량도 엘이 등급에 안에 S링크 내비게이션, ambient light, 뭐 조그 셔틀까지 없는 차량이 훨씬 많은데 그런 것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을 저희가 판매를 했었죠. 오늘 이 차량도 똑같습니다. 엘이 등급인데 자주 소개를 해드리니까 이런 매물이 많은 걸로 오해하실까 말씀드리는데 많이 없습니다. 우연치 않게 좀 빠른 시일 내에 비슷한 차량이 나와줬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육백육십만 원대에 이 옵션 다 가져가면서 주행거리도 연식 대비 적정 키로수를 달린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SM6 육백만 원대 좀 찾아보시고 계시던 분, 아니면 오백만 원대나 이렇게 찾으시던 분들은 오늘 이 차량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전면부 보시게 되면은 검정 바디라서 뭐 스크래치 있으면 눈에 잘 보일 법도 한데 앞에 보시면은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깔끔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는 거의 교체 시기가 도래했고요. 휠 컨디션 보여주시게 되면은 아쉬운 스크래치는 존재하지만 그래도 깔끔한 편입니다. 앞쪽 외판부터 뒤쪽 외판까지 좀 보게 되면 외판 상태는 정말 깔끔합니다. 어, 크게 크게 막 스크래치나 문콕은 보이지 않습니다. 외판 상태는 깔끔합니다. 뒷타이어 트레드는 어, 여기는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많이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은 아쉬운 스크래치는 존재한다. 네, 이 차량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보시게 되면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추가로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다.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운전석 쪽 외판 상태도 한번 보게 되면 외판에는 여기만 그냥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손톱보다 작은 스크래치 정도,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 크롬 라인에 약간의 스크래치, 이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이 열로 들어가 보시죠. 자, 이 열에 지금 탑승을 했고요. 가죽 컨디션 먼저 보여주시게 되면은 십오만 킬로미터를 주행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생활감 정도만 느껴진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 발매트도 깔끔하네요. 도어 트림 쪽에 보여주시게 되면 아래쪽에 이 차량 제가 보스 사운드 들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열 열선 시트는 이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으니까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렇게 컵홀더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천장부의 오염은 약간의 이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뭐 되게 좀 미세한 얼룩 같은 거 있는 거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밖에는 깔끔합니다. 일 열로 넘어가시죠. 자, 일 열에 탑승을 했고요. 이 차량 이렇게 스마트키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저희 창현 팀장님이 항상 SM6 소개시켜 드릴 때 이거 정말 좋다고 말씀하시는 게 지갑에 넣고 편하게 들고 다니기 좋아서 네, 항상 그 장점으로 얘기하시는데 진짜 지갑에 쏙 들어갈 것 같은 사이즈고요. 이 차량 현재 십오만 팔천팔백삼십팔 킬로미터 딱 이렇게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핸들 컨디션 보게 되면은 어, 그래도 십오만 킬로미터 탄 차량인데 핸들 컨디션은 깔끔한 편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 밖에 뭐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핸들 열선은 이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실내등 잘 나오고 있고 아래쪽에 선글라스 수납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는 거랑 뒤쪽에 블랙박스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대시보드는 깔끔합니다. 대시보드는 볼 게 없고요. 아래쪽으로 센터 fascia 쪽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LE 등급인 차량에도 불구하고 S링크 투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후방 기어도 넣어주시게 되면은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까지 깔끔하게 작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 풀 오토 공조기 버튼 눌러주시고 온도만 아래로 쭉 내려주시면은 시원한 바람 즉각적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만 해주시고요. 끄실 때는 어려움 느끼시는 분들 많은데 이쪽에 그냥 오프, 오프 버튼만 눌러서 꺼주시면 되고요. 내려가실 때는 내려주시면 되는 거 참고만 해주세요. 아래쪽에 일 열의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 추가로 수납 공간이랑 뒤쪽에 유에스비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이구 컵홀더랑 요 버튼도 참 없는 차량이 많아요, 에스엠식스에서는. 근데 이 차량은 LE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육백만 원대에 나왔는데 조그 셔틀까지 가지고 간다. 아, 그리고 참고로 이쪽에 지금 저희가 옥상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서 이쪽에 ambient light가 원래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보여드리기가 힘드네요. 네, 그냥 들어오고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색깔이 전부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날이 밝아서 안 보이시는 거고요. 이렇게 조그 셔틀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자 파킹이랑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speed limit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armrest 공간도 보시게 되면 네, armrest 공간 깔끔하네요. 육백만 원대의 차량을 찾아보시면은 어쩔 수 없이 키로수는 당연히 많습니다. 이 차량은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은 것도 아니고 적정 키로수를 달린 차량인데 LE 등급에 이렇게 ambient light에 S링크 투 내비게이션에 조그 셔틀에 보스 사운드까지 들어간 매물이니까 에스엠식스를 좀 저렴하게 구하시고 싶은 분들께는 오늘 이 차량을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할게요. 옵션만 보시면은 거의 뭐 RE 등급이랑 비슷할 정도로, 아니면 RE 등급에도 안 들어가는 옵션까지 갖춘 녀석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근데 금액대도 육백육십만 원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SM6 찾으시던 분들은 이 차량을 좀 강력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 차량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아래쪽에 총비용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